2020년 6월 4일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고린도전서 2장 12절입니다. 제가 봉독합니다. 우리가 세상의 영을 받지 아니하고 오직 하나님으로부터 온 영을 받았으니 이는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로 주신 것들을 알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그 표준 새번역으로도 한번 읽어봅니다. 우리는 세상의 영을 받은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로부터 온 영을 받았습니다. 그것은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은혜의 선물들을 깨달아 알게 하시려는 것입니다. 아멘. 이 세상은 생각들이 충돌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생각을 가지느냐에 따라서 삶은 정말로 달라지죠. 오늘 고린도전서 2장에서는 어떤 생각을 가져야 하느냐? 사람의 생각, 하나님의 생각. 하나님의 생각을 가져야 하나님이 우리 이 세상에 주신 선물을 우리가 잘 깨달을 수 있다. 하나님의 뜻을 깨달을 수 있다. 하나님의 마음을 알아갈 수 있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먼저 우리의 생각이 하나님의 생각으로 나아가야 되는 것입니다. 어떤 걸 계획을 할 때 뭐부터 합니까? 우리는 먼저 생각부터 합니다. 아, 내가 집을 지어야지 라고 하는 생각이 있은 다음에 그 다음에 집이 실제로 만들어집니다. 현재까지는 아무것도 없습니다. 아무것도 없는데 그게 어디 있냐면 생각 속에 있습니다. 그리고 그 생각이 어느 날 구현이 되고 실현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먼저 하나님의 생각, 하나님의 영을 받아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 세상에 베풀어 주신 은혜의 선물들을 깨달아 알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생각, 저는 이걸 가치관이라고 보고 싶습니다. 하나님의 가치관. 그래야 하나님의 뜻을 압니다. 쿠팡이라고 하는 인터넷 쇼핑몰 이야기를 언젠가 들은 적이 있는데 이건 뭐 쿠팡만 해당하는 얘기가 아니라 직원들 월급으로 나가는 것보다 포장 비용이 더 많다고 합니다. 월급보다 포장 비용이 더 많다. 인건비보다. 아, 이것은 근데 조금 아닌 것 같죠. 그런데 그렇게 결정한 사람들이 나쁜 사람들입니까? 아닙니다. 그건 나쁜 사람들이 아닙니다. 그렇게 해야만 장사가 되니까 그렇게 한 것입니다. 나쁘지 않습니다. 그런데 바로 그렇게 해야만 되는 이 세상이 깨진 세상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가치관이 아닌 세상. 우리는 이때 뭐 당연히 다 그렇지 어쩔 수 없는 거 아니야? 라고 하는 생각에서 아, 이건 세상이 깨졌다고 하는 증거다.
이건 누가 나빠서가 아닙니다. 나쁜 사람은 없는데 세상 자체가 깨어졌기 때문에 이런 결정들을 하게 되고, 우리 역시 포장이 나쁘지 않으면 사지 않으니까 여러 인터넷 쇼핑몰 중에서도 그렇게 결정을 하는 거겠죠. 그래서 이런 세상 속에, 아, 이런 세상이 깨어져 있구나. 이 깨어진 세상을 새롭게 만드는 일에 우리가 새로운 생각을 가지고 새로운 일을 해나가는 것. 그래서 세상에 미련한 것으로 하나님의 도가 전해진다라고 했는데, 그러면 우리가 이런 작은 일을 시작을 할 때, 야, 너만 왜 그러냐? 다 그렇게 사는데 왜 너만 그러냐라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를 미련하다, 특별하다 이렇게 취급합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바로 그런 일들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일을 진행해 나가시는 것입니다. 너 혼자 그렇게 한다고 뭐 세상이 달라지냐? 라고 할 때 그 말이 설득력을 갖는 것은, 그렇지, 뭐 나 혼자 한다고 세상이 달라지가니? 이 말이 설득력을 갖는 것은 그만큼 우리가 자기중심성의 죄에 빠져 있기 때문입니다. 이건 역시 깨어진 세상을 드러내는 것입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바로 이렇게 이런 깨어진 세상 속에, 깨어진 생각을 하는 세상 속에 그리스도의 생각을 심어 넣어 그리스도의 세상이 되게 하는 일에 쓰임받는 하나님의 백성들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의 생각을 넣어주시는 주님, 성령의 생각을 넣어주시는 주님, 이 생각으로부터 시작해서 진정 온 세상이 하나님의 세상이 되는 데까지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쓰임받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